안녕하세요. 꿀팁부동산 고유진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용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높은 수익의 꼬마빌딩입니다. 본 매물은 전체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는 다가구주택으로 주변의 안정적인 원룸 임대 수요로 임대관리가 편리한 것이 장점인 매물입니다. 임대가구가 전체 원룸으로 되어 있어 높은 수익과 편리한 관리가 장점입니다. 위치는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 택지개발 지역이며 대형병원 십 분 거리, 대형마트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지리적으로 좋은 위치로 차후에도 투자 가치가 높은 매물입니다. 영상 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다가구 주택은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원룸 가구가 부분 수리 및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큰 수리 없이도 운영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전체 리모델링을 진행하시면 최대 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매물입니다. 주변 가구에 비해 구성 세대수가 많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또한 주변 원룸 수요가 높은 택지개발 지역에 있어 안정적인 임대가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건축 현황을 살펴보면 대지 육십칠 점 구사 평에 건평 사십 평으로 총 연면적 백사십육 점 육육 평에 건축된 삼 층 규모의 다가구주택입니다. 구성은 전체 원룸으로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전체 열여섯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대가구가 부분 리모델링이 되어 있어 큰 수리 없이 운영이 가능합니다. 수익 분석을 살펴보면 현재 원룸 열여섯 가구가 전체 임대가 완료되어 있으며 총 임대보증금 이천사백만 원에 월세 삼백구십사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전체 리모델링 후 월세와 전세로 임대를 맞추면 총 임대보증금 일억 사천육백만 원에 월세 오백오십만 원가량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매물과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은 연락주시면 조건에 맞는 브리핑 및 안내드리며 인수 조건에 따른 브리핑 자료 발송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